안녕하세요. 성공하는 전원생활 크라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원도시 양평의 동쪽 청운면, 지금 청운면 소재지를 보고 계시고요. 이곳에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 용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동서울까지가 70분 소요가 되는데요. 이곳에 홍천 횡성 방향에서 오는 직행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전원도시 양평의 청운면 소재지에서 8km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급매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곳 청운면 소재에서 8km니까 대략 한 10분 이내의 거리가 되겠고요. 지금 드론으로 보고 계시는 이 땅 모양입니다. 이 벽시 모양으로 되어 있는 이 땅인데, 이 토지 바로 앞쪽으로 비룡산, 뒤편에 있는 이 비룡산 자락에서 흘러내리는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사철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울, 계곡을 바로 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본 토지에서 이렇게 메인 도로 2차선 보이시죠? 이 국도, 청운면 소재지에서 횡성 방향으로 오는 이 국도에서 120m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2차선 도로하고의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아스콘 포장 잘 되어 있는 2차선 변에서 딱 120m 깨끗한 청정 계곡을 바로 끼고 있는 토지 463평입니다. 사실 이제 본 토지는 작년에 펜션을 건축하시려고요. 건축 허가와 토목공사를 다 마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법인에서 펜션을 운영하시려고요. 이렇게 토지를 매입해서 건축 허가를 다 내놓은 그런 땅입니다. 따라서 현재 매입하시고 바로 건축만 하시면 되겠고요. 건축 인허가 비용이 일체 소요될 때 들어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초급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당시 이 매입해서 이 토지를 만들고 건축 인허가 받기까지의 소요된 비용에서 대략 한 3,500만원 정도 마이너스에서 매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평당 45만원 꼴이 되겠고요. 지목은 농지 전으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따라서 용도가 자유롭습니다. 펜션은 물론이고요. 주말주택, 전원주택, 근린생활시설, 체류형 쉼터 뭐든지 가능한 다용도 토지가 되겠고요. 완전히 주변이 숲속입니다. 숲속인데 메인 도로에서 이렇게 가까워서 이렇게 꼭 깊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요. 이 주변에 펜션들이 몇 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입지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청운면 소재지, 전원도시 양평의 동쪽 청운면 소재지에서 딱 8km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면소재지까지 차량으로 10분 이내, 그리고 2차선 국도에서 120m 거리로 아주 도로 접근성이 뛰어나고, 이렇게 토지 바로 앞쪽으로 깨끗하고 맑은 오염되지 않은 맑은 개울이 사철 흐르는 곳입니다. 그리고 별도의 특별한 토목공사를 할 필요가 없는 땅이고요. 매우 조용하고 한가로운 그런 분위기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축 인허가 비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농지개발부담금, 기타 등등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입만 하시고 바로 건축도 가능하고요. 아주 알짜배기 토지가 되겠습니다. 펜션을 지어서 이렇게 운영하셔도 아주 좋겠고, 주말주택을 건축하신다면 아주 좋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 같은 걸로 해가지고요, 건축하셔도 아주 좋겠고요. 오늘은 전원도시 양평의 동쪽 마을 청운면 소재지에서 8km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한가롭고 조용한 숲세권, 더더군다나 맑은 청정 계곡을 바로 낀 아주 급매, 초급매 토지, 넉넉한 463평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양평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아주 많은 다양한 전원주택과 토지에 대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고요. 예약만 하시면 토요일, 공휴일 언제든지 현장 답사 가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